반갑습니다. 파도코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에테나코인. 업비트 상장되고 한 차례 급비치를 보여줬는데, 자, 세력들의 물량을 한번 소화를 시켜주고 다시 한번 상승 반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움직이게 되면 이전에 보였던 강력한 상승 훨씬 더 뛰어넘을 수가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이벤트가 나올 거거든요. 자, 이 이벤트가 나오게 되면은 목표가에 도달하기 전까지 하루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정대로 끝까지 지고 가는 전략이 좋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에테나가 어떤 이벤트로 얼마만큼 올라갈지 이 부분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관련 내용 좀 설명을 드려보면, 자, 지난 유월 달에 퍼치펭귄 주목하셔야 된다 설명드렸고, 그 뒤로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였습니다. 결코 우연이 아니었죠. 퍼치펭귄의 스토리, 그 다음에 퍼치펭귄의 핵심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였고, 자, 여기에 대형 이벤트 역시 이어졌던 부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오백 퍼센트 움직였을 때 정확하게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걸 알기는 쉽지만은 않습니다. 발끝, 그 다음에 머리 끝까지, 여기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올라갔을 때 발목에서, 그리고 내려왔을 때 어깨 부분, 자, 이 부분도 사실 노리는 게 현실적으로는 쉽지만은 않아요. 자, 그런데 화면에 보이시는 초록색의 매수 포인트, 빨간색의 매도 포인트, 이 신호를 참고를 하셨다라면, 자, 퍼치펭귄의 처음과 끝을 가져가는 데는 문제가 없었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코인들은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퍼치펭귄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가 다들 알고 있는 것처럼 이티에프 출시 기대감, 이러한 것들로 펌핑이 나왔었는데, 사실 퍼치펭귄이 시장에 나온 거는 사 년 전이었거든요. 이때만 하더라도 주목을 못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아마존과 협업을 하면서 인형, 피규어 이러한 것들을 실물화를 시켰죠. 자, 그러면서 실생활과 연계가 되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매집이 이루어졌고, 업비트도 상장이 되면서 순간적으로 터트린 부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티에프 이야기가 나오면서 기관 자금 들어왔고 순식간에 오백 퍼센트 움직였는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은 결국 이렇게 올라가는 코인들은 차별화된 스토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결국에는 세력들이 매집을 할 거고요. 자, 그러면서 급등을 한다는 거죠. 자, 에테나 코인에 주목하는 이유 중에 하나 바로 스토리죠. 자, 이 스토리가 뉴스라든지 커뮤니티 이쪽으로 확산이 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매수가 따라 붙어요. 자, 그러면서 지금 현재 가격보다 위로 올라가는 게 일반적이죠. 자, 그리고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큰 손들은 결코 놓치지 않습니다. 왜냐? 지금 가격대에서 정리를 해봤자 돈이 되지 않는데 가격을 올릴 수 있는 명분이 있다? 그러면 세력들은 매집을 진행을 하게 될 거고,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뉴스 이슈를 풀기도 하죠. 그러면서 원하는 수준까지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면 따라 붙었던 일반 개미들한테 물량을 넘기고 나옵니다. 전형적인 재단 스케줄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이 재단 스케줄이 발동되는 코인들 주목을 해야 돼요.
왜냐? 스케줄의 발동으로 올라가는 코인들 가격을 바닥을 잡고 세력의 매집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빨리 올라가고 조정을 받아도 더 위로 올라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결국 목표가까지 끌어올리게 되죠. 자, 그리고 중간중간 저점에서 공유드리는 매수 신호, 고점에서 공유드리는 매도 신호. 자, 이 신호를 활용을 하게 되면 역대급 랠리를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에테나가 업비트 상장이 되었을 때 기술적인 차트 완성은 되었다 설명드렸고, 자, 재단 스케줄 강조드렸는데 순식간에 목표가 천이백 원 도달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목표가를 탁 찍었을 때 한동안 볼 필요가 없겠다 설명드렸죠. 재단 스케줄이 소멸되었기 때문인데 지금은 스토리가 서서히 바뀌고 있어요. 지금 현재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같은 대형 암호화폐들과 스토리가 공유가 되기 시작했거든요. 한마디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고래들의 장기 보유 물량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의 공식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 주목하셔야 돼요. 한마디로 바닥에서 세력이 매집을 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이 공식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이 공식으로 움직였던 코인들 많이 봤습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면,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업비트 상장된 비트코인인데요. 지금 현재는 일억 오천, 육천에서 거래가 되고 있죠. 자, 비트코인이 자, 천만 원이 안 됐을 때 저는 뭐라고 했느냐, 주목하셔야 된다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알트 대장이죠. 이더리움 오십만 원도 안 됐을 때 지금은 싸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오천 원까지 갔던 리플 사백 원이 안 된 적도 있었거든요. 이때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된다 이렇게 설명드렸던 이유, 결국에는 스토리였죠. 자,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면은 비트코인은 암호화폐라기보다는 디지털 금이라고 하는 확실한 모멘텀이 있었고요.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 DeFi 쪽에서 절대 강자라는 타이틀이 있었습니다. 리플 역시 글로벌 송금이라는 확실한 스토리가 있었기 때문에 자, 몸짓을 키울 수가 있었던 거예요. 한마디로 다른 암호화폐와 달리 차별화된 프로젝트 성격이 있어야 돼요. 스토리가 있어야 세력들이 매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큰손, 그 다음에 기관들은 결코 그냥 코인을 단순하게 사는 게 아니에요. 스토리가 있는 코인들을 몸짓이 커질 때까지 계속 사들이면서 펌핑을 시킨다는 게 핵심이죠. 자, 그래서 제가 공유드리는 이 매수 신호, 그죠? 그 다음에 매도 신호. 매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이 대형 이벤트와 맞물리게 되는 구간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왜냐? 이런 이벤트가 맞물렸을 때 신호대로 강력한 상승을 보이게 되거든요. 자, 에테나에 주목하는 이유, 역대급 랠리 만들기 시작했죠. 지금 차트는 만들어졌어요. 서서히 거래도 잡아주고 가격을 올리기 시작하는데 이게 제대로 튀어가지고 목표가까지 달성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재단 스케줄이 필요합니다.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단순히 차트만 만들어졌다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뭐가 나와줘야 된다? 재단 스케줄이 나와줘야 된다.
자, 그래서 에테나코인 급등 타점과 함께 목표가 설명드릴 거고요. 언제 어떤 스타일대로 움직이게 될지, 자, 재단 스케줄 싹 다 설명을 드릴 겁니다. 우리는 이 기회를 잘 활용을 해야 돼요. 세력들은 재단 스케줄을 활용을 해서 목표가까지 끌어올리게 될 건데, 우리는 적중률 구십구 퍼센트의 매도 타점이 있죠. 이 타점을 활용을 하게 된다면, 자, 목표가에서 치고 나오는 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기회를 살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즉 제가 lockup 해제라든지 스케줄에 맞춰가지고 신호를 보내드리면 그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상승분을 최대한 다 가져가는 거죠. 자, 그래서 지난번에 대응자료 보내드렸을 때 정확하게 적중한 부분 알고 계실 겁니다. 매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중간에 흔들고 하더라도 결국 기술적인 흔들기다 이렇게 보시고, 혹시 눌려주면은 추가 매수로 대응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의 양봉, 내일의 음봉 절대 일희일비 하실 필요 없죠. 차트만 보고 건드리게 되면은 결코 이 제대로 된 상승을 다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재단 스케줄이 있는 코인들은 그 스케줄에 맞춰서 움직이게 되니까 안심하시고 공략하시면 됩니다. 자, 수백 프로 상승을 가져본 사람들만 먹을 수 있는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공해드리는 이 대응 전략 꼭 활용을 하시고요. 자, 비트코인이 이전에 열다섯 배, 이더리움 열 배 이렇게 오르기 전에도 제가 강조드렸던 그 이벤트가 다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열정적으로 끌고 가셔가지고 제대로 된 상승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상승을 가져가기 위해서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 있죠. 제 번호로 행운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직 대응 자료 없으신 분들한테 제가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지금부터 제가 추가로 여러분들한테 코인 사은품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무리 대형 이벤트, 그 다음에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드려도 자, 혼자 대응하시는 데는 좀 힘들다 그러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필요하신 분들께 이 소통방 안내를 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보시면요, 소통방에는 제가 실시간 자, 경제지표 해석부터 자, 그리고 일정 체크, 자, 그리고 실시간 타점도 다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결제수단 채택이라는 강력한 모멘텀을 가진 이 코인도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자, 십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역대급 호재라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충분히 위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는데, 왜냐하면 기술적인 차트는 완성이 되었어요. 한마디로 매수 신호가 나오기 시작했고 여기에 엄청난 재단 스케줄까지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자, 소통방에서는 이 코인까지 공유를 드릴 건데 혹시 나도 이 코인이 궁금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 코인을 살지 안 살지는 스스로 판단을 하실 거예요. 제가 아무리 사라고 해도 안 사셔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저는 이 대박의 기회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코인과 그리고 전략까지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의 말씀을 드릴게요. 이유 없이 폭발하는 코인은 없어요. 반드시 이유가 있기 때문에 터지는 거죠. 자, 오늘 설명드릴 이 코인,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에 있어서 최고의 코인이 될 거라고 자신합니다.